안녕하십니까. 아, 주님은혜TV 참 전도자 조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어, 저는 성경을 이렇게 읽습니다. 다섯 번째 아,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지난번 네 번째에 이어서 아, 예수께서 무덤 사이에 에, 지나가니까 귀신 들린 자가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도 <coughs> 귀신이 예수님을 알고 떠느니라 그런 말씀이 있죠. 또 가버나움 회당에서도 예수님께서 어, 설교를 하시니까 거기에서도 당신이 누구인지 내가 아노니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귀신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먼저 알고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그래서 어, 항간에는 그런 말하죠. 야, 저거 귀신이야, 귀신. <laughs> 귀신같이 잘 맞춘다고 이러는 어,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얼, 한 달 전인가? 한 달, 한 달 좀 더 전에 이제 코로나가 많이 유행을 했을 때에 아, 누가 나보고 알바 하겠느냐고 그렇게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알바를 하러 갔거든요. <laughs> 근데 그 알바 일을 하기 전에 그 사람이 어, 그러니까 박수무당인 걸 에, 저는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을 돌봐야 되는데. 그래서 근데 나중에 알았어요. 이제 그, 그, 그 이튿날 이제 그 나를 알바를 하러 어, 준이가 이제 왔어요. 근데 와, 그러니까 와서 보니까 그 나한테 그 사람이 그 박수무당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줄 모르고 저는 저기 어디 가든지 어, 복음을 전하니까요. 그 사람이 무당인 줄 알았으면 아주 더 강력하게 전해, 전했을 건데 예수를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내가 전하기 전에 어, 뭐하고 살았냐, 직업이 뭐냐, 내가 이렇게 묻고, 그리고 어, 몇 남매나 뒀냐, 그때 육십인가 육십두 살이라고 해요, 그 남자가. 근데 그래서 애들은 몇 남매나 뒀냐고 물어봤더니 결혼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결혼, 지금까지 결혼을 <laughs> 안 하고 살았냐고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 어디가 아프니까 뭐 여기저기 여기저기 아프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복음을 전했죠. 복음을 전하고 어, 저, 저기 복음을 어, 전하고 이제 예수를 믿으라고 하고 이제 신앙 고백을 하기까지 이제 했어요. 근데 나는 몰랐는데 그 속에 있는 귀신이 나를 알아본 거였죠. <laughs> 알아봐가지고 어 이제 그 내가 이렇게 돌보고 있으니까 이게 그냥 아주 지려가 아주 그냥 자지러져 갖고 이 박수무당이 파김치가 돼버린 거예요. 난 파김치라는 단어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 그 박수무당을 보던 어, 그분이 그 이튿날 와가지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왜 저렇게 파김치가 다 돼 있냐고. 아니 글쎄, 음, 글쎄 왜 그런가는 몰라도 나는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신앙 고백까지 시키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하고 나는 기도해 줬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때 얘기한 거예요. 그 사람이 박수무, 박수무당, 남자 무당을 박수무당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파주에서 아주 막 크게 제단을 에, 이렇게 건축을 해놓고 그렇게 아주 가수들도 오고 연예인들도 오고 아주 유명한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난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건 전해 들은 거예요. 근데 그 산신령을 모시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여사님이 음, 자기도 좀 봐달라고 그랬대요. 그랬더니 어, 산신령님이 어떻게 말하라고 가르쳐줘야 하지 나는 못한다고. 지금은 내가 이렇게 아프고 있으니까 어, 이제 산신령이 내게 와서 말해주지 않으니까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아, 그런 사람이었구나. 이제 그랬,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그냥 계속 오줌을 싸고 또 오줌을 싸고 <laughs> 나는 그런 걸 왜 그러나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 안에 예수님, 예수 신이 내 안에 계시니까 이 박수무당이 내 안에 있는 신을 알고 이게 아주 그냥 파김치가 돼갖고 아주 맥을 못 추고 있었던 것이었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그 사람을 돌보는 그분하고 나중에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참 정말 얼마나 그 신기하고 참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고, 어? 지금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나는 몰라, <laughs> 나는 그 속에 그런 산신령을 모시고 있는 박수무당인 줄 저는 몰랐는데 그 속에 있는 귀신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신이 내 안에 있던 것을 알아보고 이게 지레 파김치가 돼갖고 어? 절절매고 있었던 거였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렇게 귀신이 먼저 알고 이렇게 예수님을 먼저 알았다는 이 말씀을 드리니까 지금 이 생각이 나서 <laughs> 내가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했나 <laughs> 이런 거를 얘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귀신이 먼저 알고 어, 소리를 지르고 그때 예수께서 어, 귀신이 어, 귀신이 하는 말을 예수님께서는 지가 귀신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하니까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귀신에게 꾸짖어, 꾸짖었어요. 잠잠하라 하고 꾸짖으셨죠. 그래서 주님은 귀신에 의해서 알아지는 것을 예수님은 원치 않았다, 원치 않았던 거예요. 우리들도 그 뭐 별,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응? 우리를 칭찬하면 그거 듣기 싫어하잖아요. <laughs> 그런 어, 자존심 같은 건가? 그런 거겠죠. 그래서 어, 주님이 성령에 의해서 예수를 알아지기를 원하시는 거지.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성령이 오시기까지 일절 내가 어, 예수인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라고 어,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성령님에 의해서 어, 소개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성령에, 에, 성령에 의해서 의하지 않으면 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귀신이 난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알아봤어요. 근데 요한보다도 어, 제자들보다도 이 귀신이 하나님의 아들을 먼저 알아본 거죠.
그러나 주님은 아, 날 알아보는구나 하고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잠잠하라고 꾸짖으셨지. 그래서 너희도 어, 성령이 임하면 나를 증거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전도하러 보낼 때에 어? 예수님이 왔다고 전하라 하지 않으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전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증인으로 내보낸 적이 없습니다. 왜? 성령님이 그때는 아직 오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셔서 오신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를 원하시고 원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시려고 예수님은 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머리 둘 곳이 있다고 하셨어요. 왜? 주님은 이 땅에 주소를 두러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우도 산 고장에 주소가 있고 공중의 새도 어느 마을 어느 나무에 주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께서 내가 가면 어, 내가 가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성령님으로 너희 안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는 사람이신 사람이신 어, 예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제한을 받죠. 어? 만약에 저쪽에 예수님이 계셔서 누구를 만나면 우리를 만날 수 없어요. 제한을 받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아, 예수님이 이제 가시면 이제 성령으로 성 예수 이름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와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신 거죠. 그래서 주님이 가시지 않으면 성령님이 오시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 속에, 에? 우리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예수 이름을 가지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지금 와서 계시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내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이다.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세상은 능히 보지 못할 것이요, 어? 받지 못할 것이지만 너희는 알리라. 내가 어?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아버지가 우리 안에 있는 것 같이 어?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속에 오시기를 위해서 이 성경을 이용한 것입니다. 마치 성모 마리아의 몸을 타고 나오는 것 같이 이용하신 것이에요. 빌립이 예수를 보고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네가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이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앞에다 놓고도 예수를 모르면 전혀 무관한 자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먼 것은 망원경으로 어, 끌어다 보고 가까운 것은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는 것 같이 우리는 원근을 볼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 원근을 무시하면 형편없이 우리는 어, 빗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주 가까이 볼수록 가까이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